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여름 원피스 2탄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데일리하면서 하객룩으로도 입기 좋고 여름휴가 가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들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진짜 제 one pick, one pick 원피스예요. 바로 홀터넥 원피스입니다. 제가 작년에 예쁜 사진을 엄청 남겼던 원피스거든요. 백라인 리본이 정말 예쁜 원피스고 뒷모습이 정말 포인트예요. 요번에도 재진행을 하게 됐고요. 작년에 정말 여름 인기 상품이었습니다. <laughs> 요거 입으면은 진짜 여신이 된 느낌이랄까? 되게 우아해지고요. <laughs> 되게 그런 느낌이에요. 요거는 홀터넥으로 이렇게 연출을 해서 입을 수 있는 바스락바스락 퀄리티가 정말 좋은 탄탄한 면 원단이에요. 밑에는 요 베이직 X자 슬리퍼 브라운 컬러 신어줬고요. 167이 입었을 때 딱 요까지 떨어집니다. 크림 베이지 컬러예요. 여름에 입으면 딱 시원해 보이고 딱 좋은 컬러예요. 일자로 똑 떨어지는 디자인이고요. 라인이 전혀 안 들어가고 통 일자 원단입니다. 시원하고 편해요. 옆트임도 있어서 이렇게 활동하기가 정말 편하답니다. 그냥 이렇게 밋밋한 것 같아도 정말 예뻐요. 요 홀터넥은 셔링이 이렇게 저고요. 이렇게 뒤에 리본을 묶어서 여기 홀터 넥라인을 조절할 수 있어요. 전 이렇게 리본을 꽉 조여서 이렇게 홀터넥으로 입었어요. 리본을 조금 덜 묶으시면은 그냥 나시처럼도 입을 수 있어요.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게 또 좋은 점이 이렇게 암홀을 쏙 가려줘서 겨드랑이 살이 안 보여요. 이렇게 쏙 가리죠. 그리고 암홀도 그렇게 깊게 있지 않아서 되게 안정감 있고 이거는 휴양지 룩으로 정말 제격입니다. 진짜 강추템. 그러면 이제 제가 네이비 컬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이비 컬러도 너무 예뻐요. 네이비 컬러도 너무 예쁘죠? 정말 피부가 깨끗해 보이고 더욱더 선명해 보이는 느낌? 이렇게 네이비 컬러에는 하얀색 가방하고 요 블랙 샌들 신어줬습니다. 홀터넥이 되게 분위기 있어 보이면서도 되게 예쁘고 입으시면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이 원피스 컬러 그렇게 크림하고 네이비 두 가지니까 어두운 컬러 원하시면 요거, 밝은 컬러 원하시면 크림으로 선택해주세요.
블랙 코튼 원피스로 입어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진주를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줘서 이렇게 입어봤고요. 모자 쓰고 좀 캐주얼하게 입어도 예쁜 원피스예요. 심플하고 베이직하고 소매 퍼프가 이렇게 포인트가 돼서 되게 귀엽고 양쪽 리본을 조여서 이렇게 조일 수 있는 디테일이 있어요. 이렇게 조이고 나면 셔링이 자연스럽게 잡혀요. 그리고 밑에는 요 꼬임 매듭 요 슬리퍼 신어줬어요. 요 원피스는 소라색도 있는데요. 소라색 여기. 소라색은 조금 더 밝고 더 캐주얼하고 더 산뜻한 그런 컬러죠. 넥라인이 너무 예뻐요, 이건. 이렇게 스퀘어 넥으로 이렇게 되는데 얼굴도 갸름해 보이고 <laughs> 그리고 소매 퍼프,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이렇게 소매 퍼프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게 들어가서 딱 예쁜 핏이에요. 또 좋은 점이 이렇게 옆에 주머니가 있어요. 그리고 원단도 바스락바스락 되게 시원한 원단이에요. 안감은 따로 없고 대신 비침은 없습니다. 이 원피스는 누구나 예쁘게, 누구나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라서 정말 고민하실 필요도 없어요. <laughs> 한번 허리를 한번 풀어볼게요. 이렇게 통짜 원피스예요. 이렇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리본 안 묶고 이렇게 통 넓게 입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원피스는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다음 룩으로 가볼게요. 아, 너무 이쁜데요? 얘는 블랙에 화이트 장꽃 무늬고요. 이 원피스의 특징은 가슴 라인인 것 같아요. 리본 묶을 수 있는 끈이 있어서 이렇게 조여가지고 여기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만큼 파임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요거 풀면은 이게 흉 요까지 늘어나요. <laughs> 저는 최대한 거의 조인 게 한 요 정도고요. 이렇게 퍼프처럼 뽕냥하게 귀엽게 입을 수 있죠. 여름에 입어도 땀도 안 차고 시원할 원단이고요. 유연하고 엄청 얇고 가벼워요. 중간에는 리본 끈이 있어요. 조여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슴 라인을 맞추면 됩니다. 리본끈을 풀면은 이게 오프숄더처럼도 입을 수 있고, 제가 167인데 요 미니 기장이지만 이렇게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죠? 막 엄청 짧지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 라인은 살짝 허리 들어가고 여기 이렇게 퍼지는 라인이고 여기 안감이 이렇게 있어서 되게 안정감이 있어요. 저는 이렇게 베이직 X자 슬리퍼에 양말 이렇게 신어줬어요. 이 가방하고 신발 깔맞춤하고 검은색하고, 그 다음으로는 제가 빨간색 원피스도 한번 입어볼게요.
너무 예뻐요. 당장 떠나고 싶어요, 어디로. 이 빨간색 진짜 쨍하고 너무 예쁘죠? 이 빨강이가 탁한 빨강이가 아니고 되게 시원하고 살짝 다홍색 같은 빨간색? 그런 컬러입니다. 딱 시원해 보이는 빨간색이고 어떤 가방이나 어떤 신발을 신어도 다 잘 어울릴 것 같고 이렇게 스퀘어 넥이고 이렇게 리본으로 가슴 파임 조절해서 묶어주시고 여기는 다 이렇게 밴딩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저는 55 사이즈인데 전혀 막 달라붙고 핏대고 그런 부분은 없어요. 되게 여유있게 잘 맞고 그래서 휴양지나 이렇게 휴가 떠나실 때 한 번쯤 이렇게 쨍한 컬러로 가져가셔서 인생샷을 한번 남겨보세요. <laughs> 그럼 이제 다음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살짝 하객룩, 격식 있는 곳에 입고 가기 좋은 여름 원피스 소개해드릴게요. 면 원단이고요. D링 허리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고리는 따로 없고 허리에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주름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지는 롱 원피스인데 되게 루즈 핏이에요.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이런 단정한 느낌이 이렇게 들어요. <laughs> 여기 보시면 소매가 이렇게 되게 넓죠? 암홀도 넓고 여기가 살짝 이렇게 가오리 핏일까요, 이게? 이렇게 돼 있고 되게 예쁜 거는 여기 소매 부분에 이렇게 딱 잡아주는 이런 디테일이 있어서 셔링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요. 팔이 그냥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올라가서 되게 밋밋하지 않고 심심하지 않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너무 얇진 않은 면 원단이라서 비침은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저는 요 샌들하고 같이 신어줬고요. 요 신발은 앞에만 요렇게 딱 잡아주는 뮬 샌들인데 혹시 요렇게 샌들 좀 불편해하시는 분들한테 비추드리고 난 요런 거 잘 신는다 하시면 요거 편할 거예요. 그리고 요 원피스는 따로 지퍼나 단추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위로 이렇게 입고 위로 벗으시면 돼요. 되게 고급스럽고 우아하고. 그럼 제가 벨트 매는 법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안 하면은 이렇게 통짜고 이렇게 D링으로 이렇게 돼 있는 허리띠고요. 원피스랑 똑같은 면 원단으로 된 끈이에요. 이렇게 한번 둘러서 구멍에 이렇게 넣고 이렇게 조인 다음에 두 번째 D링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만큼 허리 조여주시면 되고 되게 단정하면서 뭔가 우아하고 얌전한 느낌? <laughs> 짠! 요거는 블랙 컬러예요. 블랙 컬러는 진짜 그냥 하객룩이라고 적혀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슬리퍼를 신어서 조금 더 캐주얼하게 입어봤고요. 여름에 하객룩 필요하신 분들 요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블랙도 너무 예뻐요, 진짜. 그러면 요 원피스는 요만큼 보여드리고 다음 원피스 또 보여드릴게요. 제가 데일리로 입기 좋은 원피스 이렇게 또 보여드릴게요. 얘는 코튼 원피스로 안감은 따로 없어요. 그치만 그렇게 얇지 않아서 비침은 거의 없답니다. 요게 이쁜 포인트가 뭐냐면 이렇게 소매가 이렇게 오물조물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뽕냥하게 포인트가 돼요. 요게 밴딩은 아니고 그냥 박음질을 이렇게 포인트로 해놓은 건데 요 정면 핏이 너무 예쁘죠? 여기 이렇게 절개 포인트가 이렇게 있어요. 되게 날씬해 보이고 이렇게 그냥 슬리퍼하고 캐주얼하게 입으면은 너무 편해요. 여름에는 편한 게 장땡이잖아요. 누구에게나 어울릴 그런 원피스로 편하게 입을 원피스로 추천드립니다. 요번엔 차콜 컬러 보여드릴게요. 167이 입었을 때 요 정도 떨어지고요. 저는 이렇게 샌들을 신었는데 이렇게 신으니까 조금 격식 있는 느낌? 되게 여유 있는 핏이에요. 살짝 A라인으로 퍼지는데 허리가 살짝 들어가요. 전체적으로 되게 루즈 핏이고요. 그래서 통풍이 잘 돼서 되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고 진짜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주머니, 원피스에 주머니 있는 거 되게 중요해요. 저는 정5 사이즈인데 저한테도 되게 여유 있는 핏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조금 살집이 있으신 분은 체형 커버가 싹 될 그런 원피스예요. 그럼 요 룩을 마지막으로 이번 원피스 영상 2탄을 마치겠습니다. 다들 예쁜 원피스로 get하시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